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명확해지면 된다. 그러면 된다. 어디선가 개가 짖는다. 나는 개 짖는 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런데 저절로 개 짖는 소리가 들린다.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소리는 저절로 들린다. 아내가 맛있는 북엇국을 끓여왔다. 한 숟갈 떠먹었는데 짜다. 나는 짠맛을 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런데 짠맛이 저절로 느껴진다. 어디선가 하수구 냄새가 난다. 나는 하수구 냄새를 일부러 맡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런데 하수구 냄새가 저절로 맡아진다. 나는 저절로 얼굴을 찡그리게 된다. 냄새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저절로 맡아진다. 나는 밤하늘에 떠있는 달만 보려고 한다. 그런데 내 눈에는 달과 함께 하늘이 들어온다. 나는 하늘을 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런데 하늘이 저절로 보인다. 나는 몸의 아픔을 느끼고 싶지 않다. 특히 치통이 더 그러하다. 그런데 나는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치통을 심하게 느낀다. 몸의 감각은 내 의사와 상관없이 저절로 느껴진다. 사랑하는 그녀가 나를 떠났다. 나는 슬픔을 느끼고 싶지 않다. 그런데 슬픔이 저절로 느껴진다. 내 마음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아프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저절로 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명확해지면 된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명확해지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나는 없다는 것이 받아들여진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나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고, 듣고, 느끼고, 말하고, 움직이는 일이 일어난다. 내가 하지 않았는데 모든 일이 저절로 일어난다.
이렇게 저절로 일어나는 이 일, 이렇게 저절로 일어나는 이 현상, 이렇게 저절로 일을 일으키는 그 무엇, 그것이 진아다. 이것이 진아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내가 없어지면 지금 이대로 있는 그것이 드러난다. 이렇게 깨달음이 일어난다. 무아가 그대로 진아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